자, 우리 한글 맞춤법하고 표준어 규정 마무리했습니다. 자, 제 3절로 외래 표기와 로마자 표기 두개 뭉뚱그려 놓었죠 원래는 다 각각 다른 규정입니다. 자, 먼저 외래 표기. 1번에 보시면 기출문제 분석, 교재 426쪽입니다. 외래 표기법에 따를 때 잘못 표기한 것은에서, 문항 해설에 식니스, 것은 해서 여러분 문항해설에 바라보죠. 시크니스, 시크니스입니다. 이런 것은... 여러분께 설명이 조금 되어 있습니다만, 같이 학습하면 충분히 알고요. 다음에 이번에 가서, 로마처 벽이 나와있죠. 출제 의도. 국외 로마처 벽의 법은, 그거를 로마자로 어떻게 적을 것인가 하는 약속입니다. 종, 노, 바람이 노로 비염마되므로 종, 에노로 적어야 됩니다. 그게 문제의 답이었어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인데도, 학생들이 오답이 많았다는 것은, 이렇게 외래표기와 로마자 표기에 대한 정확한 최소한의 기본 지식이 갖춰져 있지 않다. 뭐 이런 얘기로 퀴결할 수 있겠습니다. 저와 함께 잘 연결하면 큰 무리 없이 웬만한 문제를 다맞칠수 있습니다. 자, 외래표기법 유형학습 하기 전에. 여러분, 외래표기에서 국외 어휘 목록은 고유한조 외래기타가 있어요. 그래서 외국에서 들어온 말 가운데 국어에 동화되어 실제 국어의 어휘로 사용이 됩니다. 따라서 국어의 어휘로 사용되니까 이에 대한 표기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규정이 따라야 됩니다. 그죠? 그게 바로 외래 표기 규정이에요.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아, 이, 이렇게, 이런 규정도 알아두거니와, 다음에 순화된 표기도 알아두셔야 돼요. 길 도움이. 그죠? 이게 권장 사항이긴 하지만, 우리가 수험생이기 때문에 가끔 나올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 두셔야 됩니다. 학습 방향은 이대 1번 규정에 의해 표기 기본 원칙이 중요합니다. 기본 규칙이라 그러죠. 1항 보죠. 1항. 외래어는 국외 현용 24개 의 자모음만 사용합니다. 2항. 외래 하나의 자모음은 원칙적으로 한기로 적습니다. 한기로 적으니까, 뭐, 알파벳 같은 경우에 24개를 훨씬 상회합니다. 몇개못 적는 게 있죠. 자, 중개입니다. 사망의 받침에는 사망고인 기역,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만을 적습니다. 사망의 뭐라고 얘기하세요? 기역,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네, 우리 표준 발음은 음성표준어고 적는 건 그렇게 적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그 표준 바람에 음절 끝소리 규칙과는 달릅니다 음절 끝소리 규칙은 기억니언디귿니언비이응으로 발음하는 것이고 외래 표기는 외래를 이렇게 일곱 개의 자음으로 적는 규정이므로 각각 개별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디귿이 없잖아요. 가령 예문에서 예를 들어서 디귿으로 이렇게 셋백 이렇게 적으면 디귿 표기되어 있는 외래 표기는 틀렸다 이런 얘기. 왜 디귿으로 적는 게 없으니까, 그죠? 또, 뭐, 더불어서, 이런 경우도 뭐죠? 케이크, 웨딩 케이크 할 때, 이 기억도 없죠? 일곱 개만 적게 되어 있으니까 이건 틀렸다. 그럼 각각 어떻게 적죠? 셋백 같은 경우에는 쉬호수로 이렇게 셋백 이렇게 적는 게외래표기에 맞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는 을을 붙여서 케이크 이렇게 적는 것이 외래표기에 맞다라는 사실을 학습을 해 두셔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다면, 은 여러분들, 지어, 치어 같은 경우 있습니다. 중요하죠? 자, 지어, 지옷, 치어은 어디에만? 이건 초성에만 쓰입니다. 왜냐하니까 받침으로 적을 수 없거든요? 그럼 초성 쓰이면, 외래의 표기도 음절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 모음이 들어가는데 다음에 반드시 단모음이 온다는 점을 감안해 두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주스, 그죠? 뭐, 비전. 비전, 여로, 이렇게 이중몸으로 적어보죠. 이중몸. 다음에 금에, 층, 까미죠 이렇게 적었다. 라고 했을 때 여기 유, 다음에 여, 유는 이중몸이기 때문에 모두 어떻습니까? 외래 표기에 틀린 내용입니다. 틀린 표기다, 잘못된 표기다, 이말 알아두고. 자, 지읒, 다음에 어떠요 지읒과 지읒 뒤에는 무조건 단몸입니다. 단몸은 고개 단몸은 10개예요. 자, 어쨌든 주스, 우로, 단모음으로 연결해야 되고 얘도 어떻습니까? 비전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얘도 트윙, 껌말때 트윙 이렇게 연결 됩니다. 뭐, 주의하고요. 이런 거 트윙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페이지 426쪽 볼까요? 파열음 표기에는 된소리 쓰지 않는 것, 사항도 중요해요. 사항 보면 은 국외 자음 가운데 파열음이 있고 자음에서 파열음은 기역 디귿 비앱입니다 기대부 파열음, 그 다음에 파찰음이 있어요. 파찰음, 파차름. 파찰음이 뭐냐 하면 지읒 계열, 다음에 마찰음이 있습니다. 마찰음은 시옷 계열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파열음 계열에는 된소리 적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근데 여기 적용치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적용되는 구미 서양의 서양 및 서양 외래는 서양의 외래는 대부분 전부다가 파열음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여기 나오는 마찰음, 다음에 파찰음까지 다 적용을 안 합니다. 여기서 예외가 있긴 한데요. 예외 서양 외래에서 예외는 어떤 게 있냐면은 빵, 다음에 빨치산. 검 이런 것은 예외입니다. 된소리 표기하는 예외로 연결이 되는 거 참고해 를 두시고. 근데또 하나 둘이게 여러분들 그 태국이죠. 태국. 다음에 베트남어, 태국 베트남 쪽에 그죠? 이런 언어들은 잘 보시면은 이것은 삼직 상관속이 있어요. 그러니까 평음이 있고. 경험이 있고, 그 다음에 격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구성이 우리, 마치 우리 국어의 특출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러분은 태국, 베트남 같은 경우에 푹, 캣. 된술이 안 적으니까 대부분 이렇게 격음으로 적는다 생각을 하죠. 그리고, 어, 보면은, 음, 호치민. 시이름이 사람 이름이죠. 이들 때 그럼 푹캣이 많으냐? 그다음에 호치민이 맞냐 만날 때는 틀립니다 태국의 휴양도시 다음에 도시 이름 와 어떻게 태국어 베트남 평음 경험 경음, 격음이 있기 때문에 경험 경음, 격음이 그저 달라지면 뜻도 달라지는 그런 특징을 보여요. 푸켓이 푸케시 아니고 푸켓입니다. 된소리 이렇게 쓰죠. 주의 깊게 보시고 다음에 얘는 어떠다? 바로 호치민이 뭐 외래의 표기에 맞다는 것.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런 정도의 얘기를 우리가 여러분 나중에 에, 여기 기본 규칙 보시고요. 영문의 표기 경우 한번 참고하시고 뒤에 자주 오용 사례가 많은 외래 표기를 한번 익혀두셔야 됩니다. 그냥 목록을 만들다가 어 학습 방향도 그렇게 가고자 합니다. 저 다음에 5황 이미 굳어진 외래는 관용을 중해야돼 존중해야 돼. 그 범위와 용내는 따로 정합니다. 가령 세째 줄에 라디오, 피아노, 바이터민 이렇게 적어야 외래 표기에 맞지만 이미 우리는 굳어져 있습니다. 라디오, 피아노, 비타민 이런 식으로. 카메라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카메라 캐메라 이런 것도 카메라 이렇게 굳어져 있죠. 그래서 그렇죠? 음, 그런 거 주의 깊게 보시고요. 자, 표기 세칙 영어의 경우입니다. 한번 꼼꼼하게 한번 여러분 읽어두시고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쭉, 자 433쪽 보겠습니다. 433쪽 목록화된 여러분 페이지 433쪽에 목록화된 꼭익혀할 주요 외래표 평입니다. 이 목록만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제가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것 위주로 연기를 해두었습니다. 한번 쭉 간단하게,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가솔린, 가스. 뭐, 지금 언급하는 것은 줄을 거면서 명확하게 인지해 두시면 됩니다. 가톨릭, 개그, 게런티 갤러리, 갬블로. 에 고릴라. 그죠? 음, 표시를 해 두세요. 다음에 그랭프리 그룹, 글라스, 기어, 기어 알아두시고. 기타, 깁스, 석고 붕대. 깁스, 기부스가 이제 죠껌 얘기했고. 니음에 나르시 시즌. 우리 나르시즌 아주 시간 하나 더 있습니다. 나일론. 난센스 주의하세요. n 센스 아닙니다. 난센스 내레이션 e 레이션이 아니고 내비게이션 a 길 도움이 이런 식으로 에, 무엇이다? 순화된 표현도 건장상이지만 알아두라 그랬어요. 다음에 n 킨 p 킨 다음에 네트워크 노이로젠 논스톱 니코틴 닝닝 o n s t o p nicotine, 그럼 가 볼까요? 다다이즘 d y n a 잘 나옵니다. 다이 n 믹 이렇게 많이 쓰죠. 틀립니다 다이내믹 m 다음에 다이아몬드 다이얼. 다큐멘터리 대시된 뒤도토페이 데뷰입니다 데생 데이터 델리킷 알아두고요 더그마 도넛 주의하고 도넛 쇼입니다 드라이클리닝 딜러스 디스켓 다음에 디자인 디지털 딜럭스 딜레바 릴 볼까요? 라벨 레벨이 아니죠 라운지 다음에 라이선스 라이선스 허감 면허 주의하고 그 다음에 랑데부 아주 중요합니다. 자주 쓰면는 랑데뷰가 아니에요. 랑데부 우주 공간에서 그 우주선이 만나는 거죠. 여기 우입니다. 그러면 인터뷰는 어떻게 됩니까? 인터뷰는 뉴예요. 이런 식으로 자주 쓰이는 외래 표기를 명확하게 알아두기 바랍니다. 인터뷰, 랑데뷰, 랑데부 인터뷰. 러닝메이트, 러닝셔츠는 N, N이 겹치면은 니은 한번 씁니다. 러닝. 두번 쓰면 안 돼요. 러시아워, 레디 메이드, 다음에 레이더, 레이아웃 알아두고요. 레인지, 가스 레인지. 주의깊게 보고. 다음에 레커차, 에, 레크리에이션, 유금절, 레퍼토리, 렌터카. 일 로맨티시스트, 시간 하나 들어가죠. 로봇 알아두고요. 로봇 하면 안 됩니다. 어 로열 젤리, 다음에 로켓, 로큰롤, 락앤롤 아닙니다. 로켓널, 로터리 로테이션, 롱런, 루즈, 루쥬. 브로로 루즈입니다. 루주, 루쥬. 립스틱이라 고 그러죠. 르포, 르포할때 브로계열이 여러분 된소리, 원음은 원지음은 된소리가 많지만 어, 대부분 브로계열은 격음으로 표기합니다. 르포가 아니라 르포, 리더십 10 동그라미, 10은 모두 10입니다. 리모컨, 리모콘이 아니고 컨입니다. 리어카그 다음에 리포터, 자링가 알아두고요, 마가린, 마네킹, 마네킹, 마니아, 매니아 아니에요, 마사지, 마스터 플랜, 기본 설계죠, 마이실린, 마카로니, 마케팅 삼음절, 망토 알아두고, 매너리즘, 메모드, 매머드. 메모드를 여러분 그, 맘모스 이러면 안 돼요. 맘모스는 일본식이니까, 매널, 그 다음에 머플러, 마우라도 일본어, 일본식 일본 외래어죠. 머플러가 맞고요. 메들리 접속곡으로 순하라 메시지 알아두고. 메이크업. 멜로드라마. 모노레일. 다음에 모르핀. 모텔. 모티브. 동기죠. 몽타주 아닙니다. 몽타주. 그리고 미라 중요합니다. 미이라가 아니에요. 석고봉대로 그 가마다가 시신을 보호하는 이집트의 고와 같은 뭡니까? 장례의식이 있죠. 미라, 둠절. 다음에 미션 스쿨, 미스터리, 미스터리, 미스테리가 아닙니다. 미스터리. 다음에 밀리, 밀크, 밀크쉐이크라드고피해 바로미터, 바리케이드, 바비큐, 바비큐가 아니고 바비큐입니다. 바이올리니스트, 바텐더, 배드민턴, 배지, 배지입니다. 배터리, 배터리 아니죠. 백신, 버저, 부자가 아니고 버저, 버켓, 베이컨. 다음에 벨리댄스. 보너스, 보니달고 자동차. 앞 뚜껑이죠. 본네 단입니다. 보닛. 보이콧도 아니고 보이콧 삼음절. 다음에 부츠. 불도그 불독 이음절 아닙니다. 불독. b 피 e 위고요. 브로치, 브리핑, 블라우스, 블록, 블루스. 비스킷, 비즈니스, 비즈니스. 다음에 빨치선 발치선이 원합니다. 다음 시옷에 사디즘, 세디즘이 아니죠. 사파리, 산타 클로스, 리얼이 있습니다. 살롱, 세시아라드고색 소폰입니다. 소폰, 에센들, 샤멈 다음에 샹들이에 섀도 캐비닛, 다음에 소치라이터 우측에 서클, 선글라스, 세일즈맨, 세트스코어, 에센서스 인구조사죠. 샤벗, 샤베트가 아니죠. 셔틀콕, 셰퍼. 쉘파가 아니고 셸파입니다. 소시지, 쇼맨십, 쇼윈도, 윈도 와이거 우안 들어갑니다. 윈도, 스노우, 다음에 또스트로우 이런 것은 우가 들어가면 안 돼요. 윈도, 돔절, 슈퍼마켓, 슈퍼맨, 스노우 타이어, 다음에 스위치, 스카우트, 스케일링 꼭 알아두고 스케일링 이래줘. 스케일링 3절입니다 스케줄. 스크루 알아두고요 스테미나 스테미나 주의하고 그다음 스탠더드 스토브 스튜어디스 스티로폼 많이 나왔습니다 스티로폼 아니고 스티로폼입니다 독일어죠 스펀지 그다음 스프링클러 클러입니다 쿨러가 아니고 슬로건 시그널 시너 신나 아니죠 시너 시리즈 시멘트 실루엣 자 심벌 알아두고 심포지 엄마 심포지 엄입니다 심포지 엄하면 안 돼요. 자이 형에 가서 아그레만 아날로그, 아방게레드 아웃라인 아웃라인이 아니고 아웃라인 아웃사이드는 시옷 들어가죠. 아이러니 다음에 아이섀도우 악센트 알아두고 알레르기. 우리는 요즘에 알러지 그런데 틀립니다. 원래대로 알레르기 꼭 알아두세요. 독일어. 알카리 알콜 사음절 앙케트 3음절, 앙코르 사음절 앵콜 노래방 이래죠. 앵콜이 아니고 앙코르입니다. 사음절로 애드리브 사음절 아프터 서비스 알아두고요. 액세서리, 다섯 번 정도 나왔어요. 액세서리 아닙니다. 액세서리, 에, 그리고 앵커, 에고이즘 에세이, 에오리오 주의하고요. 에어컨, 엔절 별입니다. 엔젤이 아니고 엔절입니다사음절엔절 엔젤. 엔도르핀 사암절이. 엔돌핀 많이 쓰죠? 틀린 외리병입니다. 엔도르핀 연결해두고요. 엘리즈, 옐로케드 오랭우탕, 그 다음에 오르게슨, 쇼, 그 다음에 오프사이드, 옴니버스, 옴부즈민민는 도미로 순화하라, 옵션, 그 다음에 요구르트, 워커숍, 커피숍, 피업입니다피업 쓰면 안 되죠? 왜? 일곱 개만 적게 되어 있으므로. 유토피아, 이니셜, 두 문자, 이슈, 인센티브, 인큐베이터, 인티뷰 얘기도 했고요 인터체인지는 입체교, 처럼입니다 인텔리, 인플루엔자, 유행성, 감기, 지우세, 전부 지우, 지우 뭐다? 단몸이 들어갑니다, 장르, 제교, 제스민, 자스민이 아닙니다, 제주 주의하고요 잼버리, 저널리스트, 점퍼, 제로섬, 제스처 등등, 주니어, 다음에 지포 등등, 지효세 차밍, 찬스, 챌린지, 도전이죠. 챔피언, 초콜릿 연결해둡시다. 기억에 카레, 카리스마, 다음에 카브레터, 기와기죠 카스텔라라 두고, 칸투블루, 카탈로그, 카다로그 아닙니다. 카탈로그 3절, 카펫 연결해둡시다. 칸델라, 칸촌에, 칸초네. 칸소네가 아니죠. 이탈리아 가고, 칸촌에, 케미닛 캐주얼, 캐스팅 보드, 보트, 예, 이건 결정권이죠. 캐터필러, 무한계도, 뭐 캘린더, 달력. 캥거루 커닝, 커닝 아닙니다. 이유는 없습니다. 런닝 아니듯이, 커닝, 그죠? 신어, 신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커닝입니다. 주의 깊게 보시고. 우리 현이 캐리어 그러죠. 경력할 때 커리어입니다. 커리어, 커튼, 컨디션, 컨트롤, 컬러. 컬러는 색상이죠. 그리고 케이크 케첩 코냐가라도고요 코냐가면 안됩니다 브로일은 뭐다 빈 소리가 아니라 개금으로 표기한다 코미디아라도고 코스모스 콘도르세이처 콘서트 그다음에 콘티콜레스테롤아실 거고 컴팩트 콤플렉스 별입니다 콤플렉스가 아니에요 어가 아니고 오 콤플렉스 열등감 요구불만콩쿠르 연결해 둡시다. 그 다음에 쿠폰, 콩후 큐비즌, 크리스털 연결해 바로 위에 크리스토, 에, 크리스천도 알아두고요. 컬렉션, 컬렉션 이래죠틀립니다 컬렉션, 경적, 클로즈업 연결해 둡시다. 타깃, 타케다니에, 타깃, 자, 타월, 타월도 아니고, 타월, 탈무드, 탱크, 터미널, 그 다음에 터프가이. 텀벌링입니다. 텀벌링이 아니고 공중제비죠 텀벌링. 테라코타, 테크놀로지, 테크닉. 텔레파시, 토마토, 토탈 나라로. 토탈 아니죠. 토탈. 종합, 합계. 톨게이트 있죠. 톨게이트는 통행료 징수소죠. 큐립, 큐립이 아닙니다. 릴이 있습니다. 트럼펫, 프로트 트릭, 티켓. 자, 피에베, 파나 파운데이션, 파이널, 파이팅, 그거요 여러분도 흔 화이팅, 히어으로 많이 바라면, 화이팅, 화팅, 그러는데, 뭔가 부드럽게 발음하려고 하는 듯 하지만, 틀립니다 파이팅, 애프는 피앱입니다. 파이팅. 바람에 파이트 있잖아요. 거기서 연결해 주시고, 판다. 예, 눈 씹어내 있지 않습니까? 중국권, 판다. 방파르, 패러독스, 역설이고요. 백시밀, 펜토마임, 팸플릿 팜플렛 아닙니다. 템플릿 퍼즐, 알아두고요. 다음에, 페미니스트, 여성 존중 논자죠. 페스티벌, 펜치, 팬츠. 펜치는 일본식이니까 틀리고, 펜치가 많습니다. 포맷, 소식, 양식이죠. 포클레인, 미겔이 들어갑니다. 프라이, 계란 프라이 있죠. 프라이드 치킨, 다음에 프락지, 프로포즈, 프로그램, 프로듀서, 프로필, 약평이죠, 프로필, 프리랜서, 프리미엄. 그 다음에 플라멩고가 아니고 플라멩코입니다. 플라멩코. 그러니까 에스파냐, 에스파니아도 아니에요. 국명, 지명, 인명도 중요한데 그 따로 공부해 두셔야 됩니다. 어쨌든 에스파냐 남부의 안달루시아 지방의 미뇨단. 다음 플라스틱 플래시 플래카드 알아두고 피날레. 피앙스 피에로 피에로가 아닙니다. 피에로, 부르조 피에로. 개금 주의하고 피켓. 헤게모니 하이라이트 하이틴 헤머 헤트 트릭 한 경기당 세 골을 넣는 것을 헤트 트릭이라 그러죠. 핸들링 헬로윈 꼬가라주세요 헬로윈. 아 아이에 오. 어. 다음에 윈 이러죠. 헬로윈. 헤게모니 헤드라인 헬리콥터 호모 사피엔스 호치키스 우리 스타이플러죠 스테이플러. 자 홀스타인 저수의 품종입니다. 홀리건. 히스를 내려두고요히스테리힙 엉덩이 힌트 힙합 있습니다. 자, 우리 2번 볼까요? 외래 표기법에 맞는 것끼리 묶인 것. 도넛츠가 아니고 도넛. 난 센스, 그죠? 맞죠? 니은 맞고요. 내레이션 디귿 맞고. 다이내믹입니다. 리더십, 위가 아니고 입니다 그냥 십. 리더십. 카운슬링 맞죠? 그러니까 니은, 디귿, 비읍이 맞죠? 그죠? 4 번이 답입니다. 자 나머지도 한번 연습해 두기 바랍니다. 자 조금만 여기서 다을 국의 로마자 표기법 이어가기로 합시다.